원래 이렇게 안 나와?
나 모르지.
아, 이렇게구나.
<laughs> 뚜껑도 안 열고 있어.
다 돌리는 거였어.
기스가 날까?
나지? 이 소리 약간 거칠지 않아? 네, 안녕하세요. 코리아라이더즈 오코치입니다. 한 삼 개월 정도 만에 세차를 하러 지금 세차장에 왔어요. 이제 햇빛 있는 쪽으로 이동해서 물기 제거하고 오랜만에 때 빼고 광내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Yeah. C S. Welcome to Rap Day. Mister Jam on the bass. Uh. What? Yeah. Doing this shit a minute, kid. Talk to me. Yo, it was all a dream. Me and my brother Shakim and Rakim. A black
세차 한번 다 한 다음에 안산 스케이트파크에 왔습니다. 오늘도 낮 기온이 굉장히 높고 오늘은 바람도 안 불고 좋네요. 스페이스브레이스 발목 보호대의 신형 버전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번에 새로 비스타바이크에 들어온 스페이스 발목 보호대인데 아주 좋은 발목 보호대가 있어서 ankle brace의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스페이스브레이스 ankle brace입니다. 이 신형 발목 보호대의 특징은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끈이 네 개씩 묶여서 한 번에 잡아당겨서 네 개를 묶을 수 있어요. 이렇게 두 번만 채우면 여덟 개의 끈이 한 번에 묶어집니다. 직접 착용을 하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실제로 착용을 하면서 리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박스 안에는 왼쪽 오른쪽 방향이 정해져 있진 않고 이렇게 두 개 들어있고요. 자, 일단 제품을 먼저 좀 살펴볼게요. 일단 발목 쪽 양쪽을 고정해주는 이렇게 있네요. 그 다음에 좀 특이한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 끈을 끈 네 개씩 이렇게 하나로 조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양말 신듯이 벌린 다음에 그냥 신으시면 돼요. 이 끈을 당기면 이렇게 판이 들어있어요. 여긴 딱딱한 부분이고 이 부분이 약간 스펀지처럼 얇게 깔려 있네요. 이 운동하면서 발목에 스포츠 테이핑 같은 걸 해보신 분은 아실 건데, 발목을 양쪽으로 이렇게 기둥을 세워주는 테이핑을 해요. 이, 이게 양쪽으로 안쪽 바깥쪽으로 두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게 발목에 기둥을 세워주는 지지대 역할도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실제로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자, 양말처럼 신으시고, 이렇게 양말처럼 신은 다음에 밑에 쪽 찍찍이 먼저 붙이고 위쪽 찍찍이 붙여주고, 그 다음 이제 발목을 한번 감아줍니다. 그래서 기둥을 세워주고 반대쪽도 감아서 이렇게 기둥을 세워주고, 그 다음에 발목 윗부분을 잡아당겨서 강하게 고정. 자, 착용이 끝났어요. 엄청 빠르고 간단하네요. 어우, 찍찍이가 찍찍이 겁나 세. 딱 착용하기 직전 상태로 다 오픈한 다음에 실제로 얼마나 걸리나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지금 리뷰를 하면서 어떤 부분이 좋고 실제 착용감은 어떤지, 그리고 착용하는데 걸리는 소요 시간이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리뷰하려고 제품을 한번 이제 착용해 봤는데 겁나 빨라요. 그리고 기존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 제품이에요. 대부분 발목 보호대 견고한 스타일이 다 이렇게 나와요. 기존 제품을 착용하려면 이 신발 끈을 이 끝까지 다 구멍에 끈을 넣어놓으면 발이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두 개나 세 개 정도 끈을 아예 빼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신어서 이제 끈을 하나씩 당겨줘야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번을 잡아 당긴 다음에 이제 끈을 리본으로 묶어준 다음, 그 다음부터는 똑같아요. 신형 버전은 신발끈이 달라졌는데 이게 굉장히 크네요, 차이가. 어디에 붙여도 다 붙일 수 있게 소재가 전부 찍찍이를 붙일 수 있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돌려왔을 때 전체가 다 같은 소재로 되어 있어요. 쉽고 빠르게 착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킬레스건의 밴딩 부분, 이 정도 길이 차이 잡아주는 부분이 좀 더 좀 견고하게 잡아주는 느낌이에요, 발목을. 이 안에 들어있는 판이 발목을 좀 더 서포트 해주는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실제로 제품을 착용을 해보니까 확실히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확 오고요. 발목 보호대 한번 사면 저 같은 경우에 한 이 년 정도 써요. 세탁할 때 찍찍이만 잘 붙여서 사용을 하시면 충분히 이 년 이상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십삼만 오천 원 그 정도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지 않을까. 발목을 다치게 되면은 그동안 내가 연습해온 것들이 쉬는 동안 뒤로 후퇴해요. 그리고 다시 연습을 해야 되는데 발목 상태도 다치기 전보다는 당연히 안 좋아졌을 거고, 그 전에 됐던 게 또 안 되고 하면서 슬럼프도 겪게 되고, 좋은 제품들을 사용을 하셔서 부상의 불안감으로부터 좀 벗어나서 라이딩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제품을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페이스 ankle brace의 리뷰였고요. 좋습니다. 구입하세요.